이영훈과 영탁의 우정은 가요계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커다란 감동을 주는 이야기로 남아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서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진정한 우정으로 자리 잡았다. 최근 벌어진 작은 오해와 그로 인한 감정적인 순간은 그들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었으며 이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이 모든 사건은 어느 한밤중 이영훈이 영탁을 갑작스럽게 찾아가며 시작되었다. 늦은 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영훈은 손에 음식을 들고 영탁의 집 근처에 서 있었다. 그를 우연히 본 한 팬은 그 장면을 보고 깜짝 놀라 SNS에 이 소식을 알렸고 이영훈이 영탁의 집을 찾았다는 사실이 급속도로 퍼졌다. 팬들은 그 이유에 대해 궁금증을 갖기 시작했고 곧 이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주말로 거슬러 올라간다. 그 주말에 영탁은 오랜만에 이영훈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 자주 만나지 못했던 두 사람은 이 기회를 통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계획이었다. 이영훈은 그 초대를 기쁘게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즐거운 시간을 보낼 것을 기대하고 있었다. 그러나 약속 당일 이영훈은 갑작스러운 스케줄 변경으로 인해 제 시간에 영탁의 집으로 갈 수 없었다. 영탁은 이영훈이 오기를 기다렸지만 시간이 지나도 나타나지 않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40여 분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지자 영탁은 직접 이영훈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전화를 받은 사람은 이영훈이 아닌 그의 매니저였다. 매니저는 이영훈이 아직 일을 마치지 못해 약속 시간에 맞춰 갈 수 없다는 설명을 전했다. 이 말을 들은 영탁은 이영훈의 바쁜 스케줄을 이해했고 그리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그러나 이영훈은 그 일이 계속 마음에 걸렸다. 그는 영탁가 자신을 위해 준비해준 저녁 식사 자리를 지키지 못한 것이 미안했고 그 미안한 마음이 며칠 동안 마음속에 남아 있었다. 이영훈은 결국 영탁에게 진심으로 사과해야겠다고 결심했고 그렇게 한밤중에 음식을 준비해 영탁을 찾아가게 된 것이었다. 이영훈은 집 앞에서 영탁에게 형, 제가 그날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선배님께서 바쁜 와중에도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 제가 스케줄 때문에 그 기회를 놓쳤어요. 정말 죄송해요 라고 말하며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다. 그의 말은 진심이었고 심지어 그는 눈물까지 흘리며 자신의 미안함을 표현했다. 이영훈은 자신이 영탁에게 너무나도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던 것이다.
영탁는 이영훈의 눈물에 당황하면서도 미소를 지었다. 그는 이영훈의 손을 따뜻하게 잡으며 영훈아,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 바쁜 스케줄에도 나와 시간을 보내려고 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고마워. 그런 일로 너무 마음 쓰지 말고 우린 언제든지 다시 만날 수 있어 라고 말했다. 그의 말은 따뜻하고 배려심이 넘쳤다. 영탁는 이영훈의 진심을 받아들이고 그를 이해하며 위로했다. 이 작은 오해는 그들의 우정을 더욱 돈독하게 만들었다. 이영훈과 영탁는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며 그들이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관계임을 깨닫게 되었다. 이들은 그날 밤 함께 음식을 나누며 그동안 나누지 못한 이야기들을 나누었다. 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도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금 확인하게 되었고, 그들의 우정은 오히려 이 사건을 통해 더욱 단단해졌다. 팬들은 이 사건이 알려지자 깊은 감동을 받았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이영훈의 진심이 너무 감동적이다. 영탁의 따뜻한 반응이 정말 멋지다. 이 두 사람의 우정이 너무 아름답다 라는 댓글들이 이어졌고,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더욱 깊어졌다는 사실에 기뻐했다. 이영훈의 진심 어린 사과와 영탁의 따뜻한 반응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다. 사실 이영훈과 영탁는 처음부터 끈끈한 우정을 쌓아왔다. 그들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처음 인연을 맺었고, 이후 탑6 멤버로 함께 활동하며 수많은 무대를 공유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서로를 지지하며 진정한 동료애를 쌓았다. 시간이 흐르면서 각자의 활동으로 인해 자주 만나지 못하게 되었지만 그들의 우정은 여전히 변함없었다. 영탁는 이영훈과의 우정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교류에도 항상 진심을 다했다. 그는 자신의 팬클럽 찬스타임이 준비해준 선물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찬스분들이 준비해주신 사랑과 응원 덕분에 촬영하는 내내 힘이 났습니다. 언제나 팬 여러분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을 향한 감사의 표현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팬들과의 교류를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을 다짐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이영훈과 영탁는 다시 한번 서로에 대한 신뢰와 우정을 확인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이 작은 오해는 오히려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다. 팬들은 이들의 우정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두 사람이 서로를 지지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단순한 가요계의 동료애를 넘어선 특별한 관계이다. 이영훈과 영탁는 서로에게 깊은 영감을 주며 그들의 우정은 앞으로도 변치 않고 계속될 것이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계속해서 발전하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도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결국 이영훈과 영탁의 우정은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진정한 동료애와 신뢰의 상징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그들의 우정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하며 이들의 따뜻한 관계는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이 사건을 통해 두 사람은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함께 이어질 것이다.